편안하네. 착좌감도 딱 좋네.
오빠 머리가 닿고 있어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근데
오빠 이거 머리가 닿고 있다고 지금. 오빠 방지턱 뛰면은 머리 깨질 것 같은데?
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 저기요, 왜 전투화를
왜? 아, 나 진짜 이거 신을 때마다 자꾸.
예비군 훈련 가십니까?
아, 나 진짜 짜증나 죽겠네.
난 예비군 끝났는데 얘기하지. 난 안 버리고 줬을 텐데.
무슨 전투화야, 닥터마틴이라고. 사주지도 않으면서?
어차피 내 돈 주고 산 거면서.
<laughs> 네 돈 내 돈이 어딨어?
자, 오늘은 BMW에서 가장 섹시한 차, 개인적으로
아, BMW 지겨워.
내가 갖고 싶은 차, 우리 패밀리카로 쓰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차.
다 갖고 싶대. BMW 다른 사람들도 지겹겠다. 나도 좀 지겹거든 이제.
늘 새로운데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진짜 누가 보면 변태인 줄 알겠다. <laughs> 배낭 메고 여가
<laughs> 변태. 진짜 오늘따라 비주얼도 더 변태 같네.
한 대 뽑았어.
아, 근데 파란색이니까 좀 진짜 뽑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샀어.
그러기엔 저 키가 너무 시승차야. <laughs> 목욕 웃기고 있네.
이거 일부러 속이려고 단 건데.
<laughs> 목욕탕 키.
여기 가죽도 씌워놨잖아. 얘 콧구멍은 어때? 어제 콧구멍을 그렇게 맹랄하게 비난하더니
이게 훨씬 예쁘지.
얘도 작은 콧구멍인데?
아, 작은데 뭔가 다른데 이게 검정색이라서 그런가? 이게 검정색이라서 뭔가 좀 더 없었던 거 이렇게 좀 넓은 것 같은데 어제 건 약간 옹졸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맞아. 어제 건 가네다.
붙어있는 느낌? 이건 좀 이렇게 벌어졌는데? 맞지?
그냥 이제 숨을 많이 들이키려고.
<laughs> 숨 쉬어?
숨 쉬지.
아, 호흡을 하시나?
내연기관 산소로 태우잖아, 휘발유를.
아, 그래? 이거 어제 거는 너무 단촐했는데 이거 봐, 얼마나 예뻐.
그 어저께 오리지널 BMW 마크인데.
아, 그래? 근데 하도 변형된 걸 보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그 M50주년 에디션 같은 배지.
오, 예쁘다. 근데 예쁜데 이거 가짜인 줄 알 것 같아, 사람들.
왜?
<laughs> 이런 거 못 봤으니까.
아니야, 이거를 하도 많이 달고 다니셔서 오나분 튜닝 할 수 있어.
그래?
근데 난 좀 궁금한 게, 얘도 검정색이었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나는.
이거 검정색이었으면 그거잖아, 전기차.
그렇지. 요즘 트렌드가 all black이기 때문에 얘는 순수 내연기관, 모터 따위는 쓰지 않는.
그치? 이거 전기차 아니잖아요. 아.
옛날 차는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조금 지금 완전 신형은 아니어서 저렇게 이런 데가 all black이 아니다.
근데 섞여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올블랙은 좀 답답한 느낌?
아, 얘 콧구멍은 괜찮다. 얘 콧구멍도 작은 편인데?
몰라, 나도. 이게 난 것 같은데?
그냥 얘가 비싸다고 하니까.
이게 더 예쁘잖아. 아, 나 얼마인지 몰라요.
얘가 1억 4천만 원입니다.
1억 4천인데 8이라고? 8이라며. 3도 비싼데 8이 더 쌀 수가 있나? K3보다 9이 비싸니까. <laughs>
이게 현대기아가 다 배려놨어. <laughs> 어제 얘기했잖아. BMW는 급이 없다고. 1 시리즈부터 8 시리즈까지 우리는 위아래가 없습니다.
근데
요즘 회사 트렌드 수평적인 조직 문화. <laughs> 한마디로 8은 양카야. 얘는 7이 이제 BMW의 플래그십이면 얘는 양카, <laughs> 스포츠카. 근데 8이잖아. 숫자가 높잖아. 그러니까 큰 스포츠카.
응, 너무 높아. 근데 진짜 크다.
헤드램프 그때 멋있다 그랬는데
나 아까 살짝 봤는데 멋있더라고?
얘가 레이저 헤드램프가 달려있죠. 지금 없어진.
봐봐, 여기 파란 색깔 있잖아.
특히 꺼질 때 꺼질 때 마지막 파란빛. 잉?
어디?
왜 안 나오지?
다시.
다시 열면.
아우, 눈 진짜 <laughs> 눈갱을.
어? 아무튼 레이저 헤드램프다. 파란 불도 이렇게 들어오잖아.
우리 아까부터 얘기하고 있었잖아. 파란색 불 들어온다고.
난 멀리 있어서 그냥 파란색 플라스틱인 줄 알았어. <laughs> 최근에는 저 레이저 헤드램프가 필요 없다고 느낀 건지 원가 절감인지 없어지고 저 파란 것만 멋으로 남겼어.
왜?
아, 주둥이가 아주 기네.
엄청 길어, 옆에서 보면. 거의 7이랑 비슷하지 않아?
뭐 7 시리즈 short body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지.
그치? 엄청 길어.
그리고 또 차가 낮아서 더 길어 보일 거야.
그래도, 맞아. 그래도 7이 더 길지.
7 long body가 더 길지. 한 6GT보다는 짧을 거야, 살짝.
이거?
근데 더 길어 보일 거야. 왜냐면 얘는 날씬하니까.
아, 근데 진짜 크다, 이거. 나 못 앉겠어, 닥터 마틴 때문에. <laughs> 쪼그려 앉을 수가 없는데, 이거?
그래서 왜 전투화를 <laughs> 무릎 안자를 하면 돼.
무릎 앉아를 어떻게 해? 무릎 꿇으라고, 나한테?
<laughs>
이거 그거 같아. 테슬라 S랑 비슷하잖아요?
뭐 비슷해.
타이어 크기. 엄청 크다, 타이어.
타이어도 지금 완전 스포츠 타이어 껴져 있네.
이거는 의도가 뭐예요? 용도가?
그 숨 쉬는 아감입니다. <laughs> 사이드 미러가 좀 특이한데 사이드 미러는 어떻습니까?
어?
저 귀때기
이거 그거잖아. XM.
M의 상징이야, 저 귀때기가.
아, 이 파라사우롤로푸스가 M의 상징이야? 아, 몰랐네.
공룡의 힘을 가지고 있다. 아, 얘 창틀이 은색이네, 얘는.
어저께 검정색이었지?
요즘 트렌드가 블랙인데, 근데 얘를 all black으로 튜닝하면 멋있을 것 같아.
블랙이 더 예쁘다. 근데 이건 검정색이고 이건 은색이니까 좀 이상하긴 해.
이게 옛날 느낌이죠, 약간.
<laughs>
아, 얘가 frameless door를 가지고 있죠. 짜잔.
아, 저는 익숙해가지고 frameless는 진짜로. 우리 집 차가 다 frameless라서.
아, 멋있다.
이거 지문 찍히냐?
아니,
<laughs> 내 차 아니라.
펜다도 나름 빵빵하게 튀어나와 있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찰싹 때리고 싶게 튀어.
아니야, 그래도 S가 더 튀어나오긴 했네.
모델 S는 워낙 좀 과하게 만든 차고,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스포츠카랑 세단이랑 뭐가 다른가요?
스포츠카는 스포츠카고 <laughs> 세단은 세단. 아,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요즘 세단을 스포츠카 같이 많이 만들어. 특히 현대기아에서 G80, K5, 소나타 보면 다 얘같이 이렇게 샥 빠졌어, 승용차들이.
아, 그래?
그게 멋있으니까. 약간 이제 젊은이들이 차를 사잖아, 이제.
그래, 이거 너무 젊어 보여. 오빠랑 안 어울려. <laughs> 갖고 싶다고 자꾸 하는데 약간 아니지, 약간 이거는 약간 30대 초반 느낌?
무슨 이게 딱 맞는 거지. 에이, 30대 초반 이걸 어떻게 했어?
아니, 그냥 돈 많은
30대 초반은 3 시리즈 타고 다니는 거지.
좀 디자인 영해. 그래서 난 7 시리즈.
에이, 뭘.
돈 있으면 7 시리즈 사주세요.
자, 아무튼 아니, 자, 빵댕이 쪽.
들었어, 내 얘기?
예, 뭐 라인이 뭐 내가 얘기했듯이 이 살을 뺀 X6다.
아, 웃겨. 아, 어떻게 생겼더라?
X6랑 비슷하잖아. 뭔가 빵빵하잖아. 이게 실수하는 게 있어, 다른 제조사들에서.
그러네. 뭔데?
어디라고는 얘기 안 할게.
뭐 뻔하지.
이렇게 얇게 만들기에 너무 집중해서 얘는 보면은 얄쌈하지만 뒤에서 보면 또 빵빵해 뭔가.
어, 그러네.
근데 얄쌈하게만 만들거든. 얘는 이게 얄쌈하면서 빵빵하다. 이게 불이 들어가야 이쁜데.
<laughs> 씨.
저 용광로같이 불타오르는.
코리아 에디션.
이 테일 램프는 어떻습니까?
뭔 램프? 아, 헤드램프가 앞에 있어서 헤드램프야?
엉덩이,
아, 테일 램프가 꼬리라서 테일 램프야?
후미등. 멋있다. 이게 X6랑 약간 비슷해, 레이아웃은.
비슷한 것 같아.
얘는 이제 M 퍼포먼스 카 M850i.
이건 뭐야? xDrive.
M은 아니고 xDrive는 이제 사륜구동. 내가 알려준 건 다 까먹었구나. <laughs> 아예 듣질 않았구나 그냥.
진짜 몰라.
<laughs> 저 머플러 쪽 어때요? 와, 미쳤다 진짜 미쳤어.
아, 여기 밑에? 이거? 미쳤다? 아유, 뭐가 미쳤어?
디자인이 공격적이잖아 아주.
디자인이? 다 똑같? 공격적이라고? 어디가 <laughs> 공격적이라는 거야?
다른 차 머플러를 안 봤구나.
뭐 뒤에를 뭐 보진 않지.
아니, 이거는 다른 차를 보고 얘기를 해야 대화가 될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좀 보는 게.
아, 대화를 굳이 해야 됩니까? <laughs>
아니, 왜냐면 저 머플러가 특이하게 생겼다는 걸 모르잖아.
저기도 있고.
<laughs> 얘도 머플러 잘 만들었다.
<laughs>
그랜저.
아.
아니다, 그래, 그냥 설명할게.
<laughs> 머플러.
얘 보면 과학이 숨어 있어요. 아까 숨을 쉰다 그랬잖아, 저 앞에 큰 콧구멍으로.
네, 숨을 쉰다고.
얘가 엔진이 엄청 커요. 그러면은 많이 먹으면 많이 싸야 될 거 아니야.
뭐를?
아니요.
뭐를 싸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크다.
얘가 뭘 싸니?
똥구멍도 크다.
아, 똥.
주둥이도 크고.
아, 그 구멍이야, 이게?
<laughs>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요 넉가래 저 밑에 머플러 밑에 깔린 저 날개 같은 거 시커먼 것들, 저 밑에 넉가래로 공기가 지나가면 이 차를 눌러 뒷바퀴의 접지력을 올려주는 거죠.
아, 와, 네.
얘가 그 역할을 합니다. K5에 막 이런 거 양 튜닝으로 다시는 분 있거든. 그거는 그냥 <laughs> 염병 떠는 거고, 그리고 K5는 또 필요가 없는 게 전륜구동차야. 걔는 앞바퀴 굴림이야. 그러니까 뒷바퀴 접지력을 올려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laughs>
그래도 좀 차를 좋아하는 분이 하겠네.
그렇지.
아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이 차를 과학자분들이 보면 열광하는 거야.
<laughs> 저 표정이 너무 웃겨.
<gasps> 와! 이 차를 보고 이제 자기 차를 꾸미는 거지.
아.
이런 새끈빠끈한 차들을 보고.
오빠 이제 나이도 40인데 이제 그런 단어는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야, 트렁크.
되게 깊다. 높진 않은데 깊네.
아, 이게 다들 오해를 하시는데 이런 4도어 쿠페 차들이 트렁크가 깊어.
좋아, 좋아. 엄청 깊네.
<laughs>
야, 이거 킥보드 한 5, 10대 들어가겠다, 10대.
그러니까 트렁크가 높지는 않은데 깊어.
눕히면 되겠네, 이건.
근데 얘는 좀 아쉬운 게 보통 경쟁 차종들은 원래 옛날에 경쟁 차종은 A7, CLS 클래스, 6그랑 쿠페 이렇게 셋이서 옹냥 옹냥 콩냥 콩냥 했었는데 얘가 갑자기 6이라는 이름을 6GT로 주고 지는 8이라고 바꾸면서 이제 위로 올라가 버렸다.
뭐가 있죠, 경쟁차종?
그러면서 또 벤츠도 CLS 클래스랑 똑같은데 이게 약간 색깔이 <laughs> 똑같아.
색깔이 안 좋은 건,
부품도 똑같아 진짜. 그래서 GT4도어를 만들었고 얘는 8이라고 이름이 승격됐고 A7은 아무 짓도 안 했어.
음,
근데 내 생각엔 그거는 포르쉐 파나메라가 있기 때문에 얘네는 야, 우리는 어차피 파나메라 있으니까 가만히 있자 이런 거.
음,
근데 내 피셜입니다 이거는.
음. <laughs> 그러니까 무슨,
그래서 경쟁 차종은 GT4도어, 파나메라, 예. 근데 경쟁 차종들은 트렁크가 뒷유리까지 열리거든.
아. <laughs> 아우, 아우, 졸 뻔했네.
근데 그걸 지금 얘기하려고.
뒷유리가 열린다고?
얘는 지금 트렁크 입구가 너무 좁잖아.
좁아요. 솔직히 좀 움찔했어요.
솔직히 너무 좁잖아.
<laughs> 좁아서.
근데 경쟁 차종들은 여기가 다 열린다고.
어. 오. 그럼 진짜 좋겠다.
그러면 이제 거의 반 SUV처럼 때려 넣을 수 있죠. 얘가 원래 쿠페야, 쿠페. 그렇기 때문에 이게 통으로 안 열리게 한 거지.
아, 문이 두 개짜리인데, 원래.
원래 근본은 그거기 때문에.
근데 저기다 외관 같은 거 못 넣는다, 이거.
얘는 내가 이제 내 자가용이 아니어서 모르는데 6g 쿠페는 왜건이 들어갔어.
응.
얘도 내가 봤을 때는
아니야, 여기가 좁은 것 같은데?
한 6g 들어갔다니까. 얘도
이거 애 있으면 사지 마세요. <laughs> 지금 안 돼요.
사도 됩니다, 여러분. 아유, 자, 일단 문을 열면 M850i 뽕을 취하는 거지. 자, 핸들 <laughs> 질문하기도 우습다.
아니, 진짜. 아, 뭐 네모난 걸 갖고 오고 얘기를 해.
근데 스티치가 다르네. 저 실, 삼색 실, M 핸들.
아, 이거 봤다, 어디서. 이건 이거 없네, 이거.
아, 그리고 얘 이 실내 이 전반적인 이 레이아웃이 어떤 것 같아?
이거. 좀 답답한 느낌? 뭔가 답답한 게 컨셉일 수가 있나?
바로 그거야. 이게 바로 컨셉이야. 이 레이아웃이 나도 처음에 이거 사진을 봤을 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병딱 같지? 너무 옛날 차 같고.
답답해.
근데 이게 옛날 차 맞습니다.
옛날 차 같아.
80년대에 8 시리즈가 잠깐 있었다가 사라졌는데 이제 그때 그 실내를 오마주해서 레이아웃은 똑같이 맞추고 요즘 트렌드인 저런 화면을 넣고 뭐 그렇게 했다.
이걸 좀 줄이면 넓게 뺄 수 있지 않았을까?
아, 그거의 승용차지.
뭐?
그런 건 옹졸한 사람들이 사는 <laughs> 승용차고, 이 상남자들이 타는 이런 스포츠카면 여기가 두툼하다.
<laughs> 씨, 나 옹졸한 사람 만드냐? 근데 여기도 이렇게 좁았는데 이거 뚱뚱한 사람 못 앉겠다, 오빠 같은 사람은. 좁아 보여.
아니, 이게 넓을 거면 승용차를 타야지. 근데 이렇게 딱 앞에를 봐봐. 핸들을 잡고 뭔가 딱 운전에 집중하기 좋은 시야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저건 어떻습니까? 저 기어보, 기어노브.
뭐? 이거?
아니,
이거? 아, 이거 그거네. 그래, 이거 예뻐.
스와로브스키와 함께 만든 저 안에 팔이라고 호박같이
이거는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게 팔이야? 아, 팔이네. 이거는 싸제로 안 됩니까, 제 차에?
미니예요? <laughs>
예, 이거 예뻐서요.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평범하네.
확실히 너무 많다, 뭐가. 이런 게 너무 꽉꽉 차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아, 그게 매력이, 그게, 아, 그런 거는 승용차들이나, 응?
뭐, 열 수 없어요? <laughs> 아니요. 뭐, 이거 열릴 것 같은데, 이거? 아니요.
그래도 이 통풍 시트도 있고 다 있어, 있을 거는.
이거 열어봐도 돼? 오, 뭐야? 바로 열리네? 오, 되게 크다, 여기.
이런 데도 재질이, 아, 그래.
아, 엄청 부드러워.
가죽은 어떤 것 같아?
이거 가죽 엄청 부드러워. 어제 우리 1 시리즈 했었던 거랑 비교돼요.
아니, 그 너무 일하고 BMW는 급이 없다고.
<laughs>
이게 7 시리즈랑 비교해도 가죽이 나는 전혀, 저기 저 문 창문 밑에 가죽 이렇게 만져봐.
않습니다.
보통 그런 데는 고급 가죽 안 쓰거든? 어우, 그런 데까지 다 고급 가죽을 썼다.
근데 이거 색깔은 좀 구린 것 같아.
뭐야?
약간 소 색깔? 소?
소가죽이니까.
아.
이런 데도
이런 데 좋다.
이 스티치. 저 스피커 있잖아. 한번 손으로 통통 쳐보시지. 쇠야.
뭐 원래 플라스틱이냐, 이거 다른 데는?
쇠. 보통 차들은 플라스틱을 쓰지. 쇠를 썼다.
다 쇠였던 것 같은데?
그건 다 고급차여서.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이건 스피커 안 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
<laughs> 그거 고급차여서. 왜냐면은 이게 알지? 그 쇠를 써야 되는 이유. 나도 내 스피커 막 광적인 팬이 아니어서.
모르는데 안 궁금해. 왜 또 슈퍼 샤이야?
우리 애기가 좋아하잖아, 슈퍼샤이.
좋네.
I'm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오, 좋아, 좋아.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여기서도 막 들리고. <laughs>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방금 떨리는 할 때
아니, 여기서 엄청 잘 나.
떨리는.
여기서 되게 나는데. 오, 좋네.
스피커가 좋다. 이게 보니까 좁은 차에 좋은 스피커가 있으면 뭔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넓은 차는 좀 그래. 이것도 예쁘다. 스피커 안에 뭐 불 들어온다?
이렇게 이쁜 이게 핫핑크가 없어 지금 이 차는.
예쁘다.
근데 이제 약간 코딩을 하면 생긴다.
왜 없어, 아쉽게. <laughs> 뭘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핫핑크로 해놓을게.
내게 아닌데. <laughs>
뒷좌석입니다. 자, 썬루프 좀 열까? 오, 대박!
왜?
역시 믿고 있었다고!
뭐를. <laughs> 뭐를.
카본 코어. 이게 뭐냐면 차 뼈다구 있지, 뼈대.
왜 저래 또. 예, 예.
차의 뼈다구를 카본으로 만들었어. 카본과 알루미늄으로.
왜 이렇게 벅차오르는 표정이야, 저거? 눈물.
8그란의 카본 코어라니. 옛날에 <laughs> 6그란 때는
지금 눈물을 흘릴 것 같은데?
어쩐지 차가 그러니까 민첩한 거지. 이게 카본이 가벼워.
오.
가벼운데 단단해.
아니, 너무 <laughs> 흥분을 하셨어, 지금.
<laughs> 헤드룸은 어떻습니까?
아, 아주 충분? 충분.
뭐 시트 뭐 이렇게 앉았을 때 뭐 거슬리거나 불편하거나 뭐요?
하나 있어요. 여기가 막혀 있다는 게 너무 불편해.
아, 이게 또 이 <laughs> 고급차니까.
밑으로 가면 안 되나, 이거?
마이바흐, 벤틀리 다 가운데 막혀 있습니다.
아, 그래? 왜 막혀 있지?
최고 등급. 그래야 웅장하잖아, 차가.
아니, 답답해, 난 지금.
아, 그거는 우리가 서민이어서 그래. <laughs> 부자들은 여기가 뚫려 있으면 아우 뭐야 이거 뚫려 있어, 이런 서민들이 타는 차.
아니, 우리 애기도 막 가운데 탈 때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여기 가방 많이 놓잖아요. 우리 <laughs> 여기 가운데 여기 밑에다가. 가방 놓을 데가 없어. 가방 놓을 데가 없어.
이건 서민의 <laughs> 실수.
<laughs> 그래? 서민의 시선?
아무튼 고급차는 저기 가운데가 막혀있다.
<laughs> 어쩔 수 없지.
아, 심지어 우리 에쿠스도, 옛날 에쿠스도 아마 풀옵션은 저 가운데 막아놨을 거야. 이게 보통 플래그십 차들은 저 가운데 막아놓고 저기다 이제 테이블을 놔둔다든지 그러거든. 마이바흐 같은 거 저기 뿅 누르면 앞에 막 테이블 나오거든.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되는데 얘는 <laughs> 그냥 막았다. 근데 옛날에 안 불편하다는 얘기 없었는데 여기 가운데도 잘 타고 그랬잖아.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6그랑 쿠페. 이게 보면 고급스럽잖아 일단 여기. 근데 보면
모르겠어요. 이게 없는 게 난 더.
아니
이게 있는 게 고급스럽다고? 이게 있는 게 맞아?
뭐 이게 있고 없고를 떠나서 여기 자체가 좀 고급스럽잖아, 뭔가. 그리고 여기도 보면 고급스럽잖아. 이런데 뭔가 이게 6GT랑 똑같긴 하거든.
그러니까 <laughs> 뭐가 다르다는 거야?
근데 이런데 막 은색 넣어주고 지금, 어?
어디에? 여기에?
아니 이런데 <laughs> 너무 고급스럽고 좋은데?
아, 그래?
어? 여기도 봐봐. 그래. X6, X5는 여기 그냥 생 플라스틱이에요. 여기 이런 실바니안 흑표범을 도살해갖고 이렇게 발라놨고, 얼마나 고급스러워.
그러네. 그러네.
이 고급차야. 와, 시트 봐. 뒷좌석도 이 코브라.
진짜 그런 것 같다. 우와.
얘가 그러니까 얘는 스포츠카인데 이제 4명이서 타는 스포츠카.
그치, 5명 못하지, 여기.
4명 모두가 스포티한 주행을 느낄 수 있게 이런 버킷 시트 감성을.
그럼 가족차는 아니네요.
왜요? 가족이 4명인데.
가족이 스포티한 주행을 왜 느낍니까?
얘 폴딩 시트 따위도 안 돼.
따위 저번엔 폴딩 시트 된다고 그렇게 막 너무 좋다고 난리를 치더니만 S에서.
역시. 그리고 얘 포인트는 5인승이긴 하다.
여기 누가 탈 수가 있죠? <laughs>
여기는 여기 타도 될 것 같은데? 안전벨트가 보면.
진짜 있네? 여기 누가 타? 여기 누가 다리를 벌리고 타야 돼?
아, 이건 되네? 봐봐, 여기 이게, 여기 대형견을 여기다 넣고 여기 얼굴만 내밀게 하면 얼마나 귀여워.
우와, 트렁크다. 걔는 불편할걸?
아, 이 좋지.
<laughs> 아, 그래?
주인들하고 얼굴을 맞댈 수 있는데.
그런 용도가 맞습니까, 이게?
뭐 그냥
이게 걔 얼굴 나오라고 하는 그 용도가 맞냐고.
원래는 이제 스키 같은 거 넣을 때 하라는 건데, 대형견도 충분히 태울 수 있다. 여기 이렇게 앞다리랑 머리만 딱 내밀면 개도 행복하고 우리도 행복하고.
그게 맞나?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빼줘.
그러니까 이게 내가 웃긴 게 지금 A7은 모르겠는데 옛날 A7은 4인승이거든? 근데 A7은 여기가 이렇게 안 생겼어. 5명이 탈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어. 근데 얘는 5인승.
오빠 지금 목 이렇게 꺾여가지고 되게 불편해 보이는데.
아, 지금 촬영 때 <laughs> 이쁘게 나오게 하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아니, 머리를 여기 오빠 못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얘 보면 커튼도 있다, 뒷좌석. 옛날에 없었는데.
오, 오, 자동이네. 오, 이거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고급 스포츠카를 표방하고 있다. 그리고 이 천장 재질 같은 것도 막, 어우, 여기도 썬루프가 따로 있네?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아무튼 열면.
<laughs> 이거 열리는 거 맞아? 응.
이야, 플래그십인데 느낌이? 이거 봐. 와, 얘는 아니, 보통 여기 플라스틱이거든?
뭘 자꾸 보라는 거야.
야, 플라스틱이 없어.
이거 맞지 않아요?
야, 이거 봐, 이 뒤통수.
플라스틱? 하시잖아요.
아우, 아우.
소리를 좀 그렇게 안 냈으면 좋겠어. 기분이 나빠요.
여기 또 그물을 안 넣었어.
아, 그러네. 근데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제가 연약해서.
고급지다. 편안하네. 착좌감도 딱 좋네.
오빠 머리가 닿고 있어, 지금. <laughs> 오빠, 이거 머리가 닿고 있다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아우, 다시 나가서 설명해야지. 근데
오빠 방지턱 뛰면은 머리 깨질 것 같은데?
이게 꼼수가 있어. 모 제조사들은 뒷좌석 방석을 짧게 만들어서 사진으로 보면 뒷좌석이 겁나 넓어 보여.
여기를.
근데 앉으면 불편해. 왜냐, 허벅지를 다 안 감싸주니까. 근데 얘는 정직하게 좁아 <laughs> 보여. 맞아. 근데 좁아 보이는 이유는 이 뒷좌석 방석이 겁나 길어.
좁아 보여. 진짜 기네.
지금 전투화 신고 있어서 그런데 보통 신발을 신었으면 충분히 허벅지를 다 감싸준다.
<laughs> 이거 지금도 감싸주는데?
그리고 다리가 길잖아, 지금. 나보다 다리는 길잖아.
네, 니보다 길죠?
근데도 저렇게 다 감싸줄 정도로 편안하다. 야, 이거 어머, 이건
편해, 편해. 못 사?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